아가들 줄 케이크도 샀고 지금 들고 있는 손에 아까들이랑 놀 보드게임이랑 초콜릿이랑 선물이랑 챙겼다. 아 힘들어. 아, 정신이 나가버리겠네. 지금 애들은 나 빼고 다 가고 여섯 명. 한 명도 안 남기고 나 왕따 시키고 나만 혼자 가고 열- 열심히 여기 꺾으면 있나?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이 자식들아! 야!
야 얘는
야, 저 뭐야?
야 얘기만 할 거냐? 놀아야지.
야,
야 나 어디 앉아야 돼?
나 여기야, 여기.
나 애기 의자라며. 나 왜 가운데야? 여왕이야?
어, 너도 대빵이야.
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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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
나 오른팔이야, 오른팔.
야, 너 어깨 드러내고 오지 말랬지, 내가.
아니야!
어?
나 저럴 줄 알았어.
야. 너 내가 이불 덮고 그랬지.
나 고기 굽, 굽는다. 어, 나경이 고기 구워주는 거 뭐야?
아, 뭐야! 거기 구워줘, 언니?
야!
그래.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 그래.
솔티베 마냥 이렇게 해줄게.
아, 맛있어요!
근데 불이 잘 안. 먹을 거.
야, 점심 안 먹었어? 음, 나 거하게 먹었는데.
언니 이래서 고기 먹을 수 있겠어?
모르겠다, 먹을 수 있는지.
왜? 너 뭐 먹고 왔어?
먹고 왔, 야, 먹고 왔지. 나 저녁 먹는 줄 알고.
아, 그래?
나 떡볶이에 김밥에다 순대까지 먹고 왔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그치, 그건 맞아. 오, 냄새. 오, 조심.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니야, 원래 미인한테 간댔어. <laughs> 아, 맛있어요, 언니.
오! 오!
와, 야, 고기도 구울 줄 알고 멋있는디?
맛있어 보인다.
아,
버섯을 구울 차례입니다.
배고프다.
버섯을 그냥 여기다. 야, 버섯이
김치도 구울 거야?
어.
너무 행복해.
행복하지? 아니, 한 번쯤은, 야, 고기 굽는 나경이 사진 찍어줘.
아니 괜찮습니다.
셀럽, 셀럽.
얼굴 안 허브 솔트 슬리가 뿌려봐.
아하, 가보자고, 가보자고. 안슬릭 셰프.
아니,
아.
이렇게 튀기 튀기.
좋아.
셰프님, 저도 후추 한 번만.
부추 한번.
야, 너무 높게 자르니까 지금 높게 자르는 멋부리네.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Flirting, flirting.
양파 이렇게.
자리 스틸해도 되나?
어, 스틸에 아무 데나 상관없어.
에이.
도야나 찍는 거야?
어?
도야나 찍는 거야?
어.
어, 찍어줘.
아, 나 근데 못 찍어, 잘.
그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자르고
약간
오!
뭐야 쟤네.
내가 말이.
나도 나도 나도.
대박!
오, 야 왜 이렇게 잘 구워 나경이?
아 역시 첫째 위험인가.
역시 버섯도 맛있겠다.
너 버섯 먹어?
왜 이래야?
너무 좋아하지.
그럼 하영이하고 너만 버섯 먹은 것 같은데.
왜 이래?
왜? 너네 버섯 안 먹어?
어, 난 안 먹어.
좋아 좋아. 굽는 거야?
당연하지. 고- 삼겹살에 김치 빠지면 왜 먹어?
너무 좋아.
일단 사오면 보내줄게. 아니 각자 결제하는 게 편하지 않아?
고기는 구워본 적 없지만 색종이 연습은 많이 했다고.
아니. 야 진로토니 같아 그냥 먹어도 맛있어. 야 너 핸드폰.
응, 알아.
아. 야 너무 일부러 너무 좋았는데. 야, 나 같이 뿌이 한번 할까?
두명 어디 있어?
두 명 하고 있는. 아, 그 짱구 물어봤을 때요?
어 맞아. 딴 거 물어봤을 때. 응, 안 깨졌어. 여기다 둬야겠다.
바닥에 막 깔아야 되는 거야.
아주 멋있는 언니들이구만.
이거 고기 누가 먹을 거야 이거?
야, 그냥 섞거나 아무나 먹게.
왜 왜 왜 왜? 이거 떨어져.
아 미친!
내가 뭘로 다 섞었어.
나영이
아, 그래?
고기 다 구웠습니다.
와! 야 양파도 갖고 와야.
여기다 다 같이 그냥 생각해서 됐어?
다 뭐야? 너 좀 더 앞으로. 너 내 옆으로 와 이새끼야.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오케이.
오늘 아니면 오늘 처음.
나경님 사진 찍는데 왜?
진짜 미안해.
아, 괜찮, 괜찮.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쥐도 새도 없이 눈에도 그런 게 좋아.
응.
더 좋아? 왜 좋아?
너무 그거 아니야? 아깝수다? 왜 좋아?
왜 좋아? 그래서 떨어진 고기 누구 입에 들어갔을까?
깜짝 놀랐어 내가.
됐다 넣었어?
그 누가 먹었어?
너 아니면 나야.
근데 아래까지 쭉 가서 모르겠네.
그럼 이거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저거나?
이거 이거 좀.
음, 맛있다. 예. 야, 나를 아, 바로.
근데 웃긴 건 여기 안수빈 하나도 안 나온다? 나랑 자리 바꿀래?
쉽다.
저 반대편이야 카메라에. 그럴까?
살짝 위험한데?
야 안수빈 나온다 이제. 좀 역겨워
너무 나만 나오는 거 아니야?
야, 그냥 내가 내 거 할게, 나는.
이거 지연아 왼쪽으로 확 돌려.
왜 이렇게 행복하지?
나, 나, 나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너무 행복해, 그냥.
너네 가란천에서 맨날 매년 벚꽃 축제 하는 거 알아?
응, 맞지.
그거 내가 작년에 우리 반 애들이랑 갔단
야 우리 집 뒤야.
어, 갔잖아.
말이야.
어, 어, 봤던 것 같아.
남자애들이랑.
어,
그래, 우리 반, 우리 이번에 가면 안 돼? 학교 끝나고 잠깐?
시험 기간. 맞아. 아니, 그때도 학교 끝나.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게 요즘에 내가 틱톡을 다시 깔았거든?
와!
근데, 아니, 왜, 왜, 왜?
구경하러 가자.
가잖아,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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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뜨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우리 셋 찍게. 난 좋은데?
근데 굳이 벚꽃을
우리 그럼 내년까지 뽀해봐야.
당연한 거 아니야?
와.
야, 너 왜 나 찍어?
어, 나이스.
예쁘게 찍게 나와. 나 다리 길어 보이겠지?
와!
아, 다리 안 나오나? 어차피?
상반신만
아, 오케이. 그럼 됐어.
이렇게 이렇게.
난, 난.
야, 찍지 않았어?
와.
오! 완전 힙해.
귀여워.
야, 나.
왜?
약간.
뭐 했는데?
아, 이러고 찍은 거 아니야? 너 아니야?
아, 나 안수빈인 줄.
약간 그런 거구나.
음, 조용히 조용.
아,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여기 중에 있어.
내가 찍어줄까? 어떻게 했는지 알려줄게.
그걸?
알려주냐고.
굳이? 아니.
아니야.
아니, 왜 저래?
나 아니야.
왜? 왜?
개웃겨, 사진 진짜 싫어.
아니, 왜?
뭐 하는 거야?
아, 나 사진 너무 웃겼어.
야, 맞아.
가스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껐다가 다시 켜.
어, 해봐. 해봐.
불러, 불러오는데?
해봐. 오, 됐어.
어, 뭐야?
됐어.
사장님 됐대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치겠다. 야.
이거?
아 뭐야?
선생님, 선생님한테 질문하러 갔는데 가는 길에.
됐다 됐다. 야 고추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어볼래?
어?
어, 나 먹을래, 줘.
야, 딱대.
아, 해봐, 해봐.
아니 가위바위보 해봐. 나 그래 알지.
아,
또 매운 거야? 먹을래.
모르겠어.
먹어봐야
몰라, 몰라.
그래서 모르겠어.
돼.
먹을래.
청양고추 같이 생겼는데
먹을래.
가위바위보 할까?
약간 생긴 거 그래.
먹으면 안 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찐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청양고추. 아니 저번에 엄마가 줬는데 맛있더라고.
너무 맛있다.
근데 청양고추
에이, 왜 맛있어?
나, 나 매운 거 좋아해 매운 거.
그냥 통째로 말 잘라서 먹으면 맛있어.
에이.
뭔 소리야?
난 묻은 음식이 너무 없는데.
아니 뜨거? 물, 물 먹어, 물.
왜? 왜, 왜, 왜?
아, 근데 그건 본연의 맛이겠어.
야, 너 얼굴 빨개졌어.
뭘 먹었더니 그렇게 된 거야.
그
김치.
김치.
야, 뜨겁다니까.
어머니, 물 드세요.
뭐 감사합니다.
물 드세요, 어머니.
어?
뭐지?
아하!
시켜 먹어, 시켜 먹어.
어, 뜨겁다.
빼, 빼.
아, 근데 되게 이렇게 모여서 약간 쫑파티 같아.
음.
약간 그 마지막 쫑, 쫑, 쫑,
똥파티 같다고? 아, 좀.
음.
사랑아!
아니, 발음 왜 그래? 너 발음 왜 그래?
쫑, 쫑.
아, 나 당황스럽네.
아, 진짜. 아니, 똥쟁이들 진짜.
아니 그 뭐지 약간 약간 마지막에 이렇게 가지고 모여서 막 밥 먹고 막 시간
꺼내라니까.
음, 음.
음.
엄청 재밌게 보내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우리 이제 고2여, 고2면은 2학기 때부터 수능 준비해야
그지.
아.
돼갖고 바빠서 못 만날 수도
야, 조용히 해.
어허.
있어.
야, 우리 금지어야, 수능.
오케이.
조용히.
어, 얘 냄새 많이 나는데?
형들 시켜 저기 뒤에 문 열어.
열어. 안 춥겠어?
추워?
응.
다 들까? 이거 다 들까?
음, 냄새 빠게 나고.
아니면 이거
아, 배부르다.
쟤 졸린가 봐.
아, 식곤증 있어 너?
아니? 있는 것 같긴 해.
야무진 한 쌍.
먹, 먹으면서 졸려. 야, 먹다
야 그거는 뭐야?
먹으면 그냥 졸린 거잖아.
아니 그 그 노래 알아? 먹다 지쳐 잠에 들면 축복이 쫓아온다는 그런
뭔 노래야?
뭐야?
노래가 있어.
그러면 여기 한쪽만 열어도
기분이 왜 점점 더워지?
야 어진아 근데 너 그거 예쁘다 그렇게 입으니까. 근데 그거 핀터레스트 감성 아니야?
맞아. <laughs> 이번에 샀어 이거.
아니 그거 근데 그런 거 키 좀 나같이 키가 너무 작으면 안 어울려.
레이어드. 나도 안 어울려. 그냥 입은 거야.
아니요. 나 처음에 봤을 때
할머니. 할머니. 뭐 할머니. 쟤는 콜라 먹으면서도 조는
콜라에 취하는구나.
치울까?
콜라를 먹지 마시고.
다 먹었으면?
치우자 치우자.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얼굴 뭐야 이거 산발.
잠시만 이거 가져올게.
귀여워.
케이크 가져 가져야 돼.
내가 가져올게.
이거 여기 위에를 좀
다 젖었어.
야! 씨, 야! 진짜. 너무하네. 를 들고 왔는데, 이 자식들아. 아, 김나연, 진짜. 야, 개- 기다려봐.
와.
누가 누구 건지 몰라, 근데.
나, 나 너무 좋아.
뭐야?
슈퍼빈이 뭐야?
어.
잠깐만.
야, 짱구생겨.
맞아, 맞아.
야 촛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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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이래서 강아지 물어봤구나.
어.
어.
아, 기다려! 야, 기다려. 기다려, 너네. 기다려.
왜?
자, 내가 준비한 게 있어.
될까? 우리 생일 축하할까?
그럴까?
노래 부를까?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뭐 터트리는 거 갖고 왔나 봐.
아니, 터트리는 건 없고.
어 그래?
그림을 넣고 싶었거든?
어.
근데 이게 없는, 안 된다는 거야, 그림이. 그래서 내가 만들어 왔어.
아.
그게 뭐야?
와.
초같이 꽂으려고 그냥.
아니.
자, 우리 원빈이 안에 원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도 있어 이거는.
야, 야, 이거는 낫지, 이거는.
구름이 이건 춘식이
야, 너 왜 이렇게.
헐, 너무 감사해요.
야 이거 좋은데 이거?
너무 귀여워.
야, 각자 가져갈까?
하나씩 꽂아봐.
응.
꼭지가 너무 아까운데?
아 님들 초도 고르세요.
이거 브리즈 캐, 그 캐릭터 했던 거 모티브 한 거야.
아 진짜?
얘는 그 춘식이 생일 축하 그거 배경 딴 거고.
야, 나도 짱구 딱 해줬어.
와.
어, 넌 짠 거 딴 거고 너는 모르겠어서 그냥 딴 거야.
어.
강아지
준비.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됐어요, 됐.
오케이.
놓고.
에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계 준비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손, 손, 손 들고.
오케이.
다들.
볼까? 둘, 셋.
하나, 둘.
아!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자, 생일 증, 선물 증정식 한 명씩. 자, 그리고 자기 오른쪽에다가 세 개를 주는 거야.
아.
오케이?
야 지원이 자리가 없는데?
아, 자, 준 아니야, 지금 시작하면 안 돼. <laughs> 지금 시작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하면.
땡기고 너 그거
준비, 시작! 아!
아.
지금부터 스타트했어. 그러면 장난 만약에 7을 놔야 되는데 8을 놨어.
아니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손가락 부러지는 거야.
너 손가락 부러질 거야.
마지막 새끼, 새끼 손가락.
어, 손가락 부러져.
진짜 부러뜨리는 거야?
그래서 잘못할 때마다 10개.
아.
하나씩 총 10번의 기회를 주는 거야.
헐.
아, 어.
헐, 하나 없네?
어, 자, 준비, 시작!
아, 이거 내가 약간 미스.
아, 제가 팔.
이거 돼?
어, 돼. 손가락 날아가봐, 무서워?
어이구 어이구.
불꽃 튄다 불꽃 튀어.
와.
미그레토 스탑.
아 그냥 멈추는 거예요.
어, 이러고 다녀오셔도 돼요.
다녀오세요.
아, 수민이 빼고 다섯 명이서.
지윤이
아, 시? 죄송.
어 죄송해요.
화났어? 미안해. 미안해. 자, 준비 시작. 해주세요. 네, 미그레토 스탑. 시작. 이거는 뇌를 빼놓고. 야! 뭐야? 뇌 빼고 해야 돼. 이거. 끝, 미그레토 스탑. 아.
막 하면 안 돼.
저는 1등은 최어진 씨고 이건 너무 당연하고
2등이 누군가요?
2등 저예요.
와!
지원이! 꼴등이 지원이 꼴등이 지원이.
아가. 오.
이거? 아. 빰빠라빠빰빠빰빠빰.